존경하는 15만 종로 구민 여러분, 그리고 여봉모 의장님과 강성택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김영종 구청장님과 강필영 부구청장님을 비롯한 집행관계 공무원 여러분, 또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진경 의원입니다. 2021년도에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진정으로 코로나에서 벗어나서 활력과 건강이 충만하시길 기원드리면서 구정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의원이 마을버스 관련 질문을 많이 해왔습니다만 여전히 개선 사항이 있어서 구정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8003번 버스는 오랜 기간 주민들이 교통에 불편을 겪어왔던 평창동에 기존에 있던 마을버스 종로 6번만 운행하던 노선에 작년 6월부터 서울시가 전국 최초로 중소형 전기버스로 저소음 친환경 시내버스인 8003번 버스 2대를 투입한 결과 배차 간격도 20분으로 줄었고 이것은 자연스럽게 주민 이동 편의 증진으로 이어졌습니다. 문제는 종로 6번 마을버스가 올해 2월 1일자로 명목상 1년간 임시 휴업, 실제로는 거의 폐업을 하다시피 하여 8003번 버스만으로 지금 운행 중인 상황에 있습니다. 8003번 마을버스가 평일에는 버스 2대로 운행하는 데 반해 일요일 및 공휴일에는 한 대만 운행하여 배차 간격이 오히려 40분으로 길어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기사분들의 점심, 저녁 식사 시간과 전기버스 충전을 위해 성북구까지 왕복하느라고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전 11시에서 화면 그 시간대 좀 띄워주십시오. 화면이 안 나왔습니다. 오전 11시, 11시 40분, 11시 40분, 12시 20분, 12시 40분, 1시 20분, 3시 20분, 4시 이렇게 40분 간격으로 지금 운행하고 있고요. 오후 5시에서 5시 40분, 6시에서 6시 40분, 6시 40분에서 7시 20분 이렇게 40분 간격으로 오전 11시에서 2시까지, 오후 5시에서 7시 20분까지 승객들이 가장 많이 몰리고 바쁜 시간인 평일에 점심시간이나 퇴근 시간대에 배차 간격이 40분에 달하여 주민들의 불편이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사실 평창동까지 퇴근하고 나면은 굉장히 많은 교통 문제가 심각해서 퇴근 시간에 동네까지 올 때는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을버스 이제 좀 편히 좀 타보고자 했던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40분을 퇴근 시간에 기다린다는 것은 너무 어려운 실정으로 지금 놓여 있습니다. 6번 마을버스 한 대를 운행할 때조차도 배차 간격은 30분으로 유지하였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 불편이 끊이지 않았는데 8003번이 버스 두 대를 운행함에도 불구하고 전혀 마을버스, 이 버스의 그 주민들의 배차 간격은 고려하지 않고 오히려 더 길어져서 주민들의 불만이 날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그 어려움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배차 간격, 그저 두 대만 투입한 그런 배차 간격이고 정말 이런 거는 정말 상당히 운행에 문제점이 저는 있는 걸로 생각되어집니다. 본 의원은 평창동 주민들의 효율적인 이동권 확보를 위해 평창동 일대의 전기차 충전소 설치와 퇴근 시간대 임시 기사를 투입하는 방안을 제안드립니다. 또한 배차 간격과 또한 전기 충전 하는 그 충전 시간 이런 것도 다 분석해서 좀 잘 운행할 수 있도록 꼭 투입 방안을 제안드립니다. 이에 따른 재정지원 부분은 교통행정과에서 서울시나 버스 업체와 긴밀하게 협조 요청하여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그래서 8003번 시내버스 배차 간격을 최소 20분 이내로 조정해야 한다고 본 의원은 생각하는데 우리 구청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코로나 시대는 우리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코로나19 감염병의 대유행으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지속되고 있고 소비생활 역시 언택트, 즉 비대면 소비 패턴과 온라인 쇼핑 트렌드가 지속되고 있으며 비대면 온라인 행정, 온라인 교육, 온라인 복지 등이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도시는 도시 개발에서 도시 관리로 패러다임을 변화시키면서 ICT 기술을 활용하여 도시의 지속 가능성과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목적으로 스마트 도시가 등장하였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발맞추어 우리 구도 1월 1일자 스마트 도시과를 신설하게 된 것은 무척 고무적인 일이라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아직은 스마트 도시 조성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분야별로 사업 발굴 단계에 있습니다만, 본 의원은 우리 구가 스마트 도시 조성을 위해서 첫 번째 사업으로 국토교통부가 지원하고 있는 스마트 시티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에 공모하여 추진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참고로 이와 유사한 개념의 행정안전부 주관 방범 CCTV 선별 관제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는데, 국토부 스마트 시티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은 이 선별 관제 시스템과는 차별화되는 개념으로 움직임이 있는 영상만을 인식하여서 범죄가 우려되는 침입이나 배회 등의 비정상적 행동을 관제사가 쉽게 볼 수 있도록 분석하여 표출시키는 방식으로 주로 범죄 안전 관련 시스템입니다. 이에 반해 스마트 시티 통합 플랫폼은 각종 도시 인프라에 사물 인터넷 등 첨단 정보 통신 기술을 연계 활용하는데 핵심 역할을 하는 통합 소프트웨어로 스마트 도시의 기반 시스템이 되며, 통합 플랫폼이 구축되면 도시의 전반적인 주요 정보를 여러 기관들이 유기적으로 연계해서 도시 관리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마트 시티 통합 플랫폼의 장점은 국토부와 서울시, 우리 구간에 또 우리 구간의 경찰서, 소방서, KT나 기타 기관 등과의 도시 정보를 공유할 수도 있고 15만 구민에게 스마트 도시 서비스를 실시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 다른 장점은 범죄 예방과 재난 분야에 국한된 행안부 범죄 CCTV 선별 관제 시스템과는 달리 생활 밀착형으로 주차 단속, 불법 투기 단속, 어르신 안심케어, 아이 돌봄, 스마트 시설물 관리, 스마트 환경, 스마트 에너지 관리, 스마트 방재, 교통체계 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 널리 활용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르신 안심케어를 예로 든다면 돌봄 공백이 우려되는 고위험군 어르신을 대상으로 24시간 누적된 일상 정보를 통하여 어르신별 활동 예측 및 상황 발생 시 선제 대응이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IoT 센서가 부착된 쓰레기통을 실시간 모니터링하여 스마트 시티 통합 플랫폼을 통해서 쓰레기 수거 우선순위 정보 등을 청소 담당자에게 자동으로 제공하고 CCTV를 통해 불법 쓰레기 투기를 감시하는 등 스마트 쓰레기 수거 관리도 좋은 사례가 될 것입니다.
자, 우리 구가 진정한 스마트 시티 조성을 하게 된다면 초기 단계에서부터 인프라 조성 결정에 심혈을 기울여서 예산의 중복 투자가 되지 않도록 첫 단추를 제대로 꿰어야 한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국토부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조성을 통해 15만 종로 구민의 실생활에 의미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본 의원의 제안에 대해서 존경하는 구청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관계 공무원 및 언론사 관계자분들과 15만 종로 구민 모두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